칠월 십사일, 오늘은 누군가의 생일이다. 햄 에그 샌드위치 케이크로 축하하는 누군가의 생일. 난분분하다라는 말이 있다. 내가 굉장히 좋아하는 말인데 꽃이나 눈이 날리어 어지럽다는 뜻이다. 어쩌면 난분분이 채널명으로 사용됐을 수 있었다. 다따는 내가 오래전부터 사용해온 닉네임이다. 십삼 년 전 게임에서 쓰기 시작한 이래로 꿋꿋이 쓰고 있다. 그러니까 그 둘 경쟁에서 다따가 이긴 거다. 이 닉네임을 쓰게 된 이유는 그냥 어감이 예뻐서다. 닉네임, 내가 내게 부여한 이름. 이름은 내 것이지만 내가 내게 부여하는 일은 개명이나 자, 호를 제외하고선 없지 않을까? 각각의 닉네임엔 각각의 사연이 있을 거다. 자신을 잘 알고 특징을 살려 만든 이름이나 그렇게 되고 싶어 만든 이름같이. 생일을 맞이한 당신, 스스로에게 준 이름은 무엇입니까? 생일 축하합니다. 끝.